안녕하십니까. 자치펀치 육동일 교수입니다. 아, 요즘 아주 가을 하늘이 맑고 높습니다. 또 단풍이 물들어가는 아주 아름다운 어, 가을 계절을 맞고 있습니다. 어, 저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사회 체제 문제를 논의했거든요. 음, 대표적인 어, 사회 체제로서의 자유민주주의 체제, 그리고 사회주의 체제, 이 두 체제를 이제 비교하면서 어, 사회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사회주의 체제보다는 더 건강하게 지금 생명력을 유지하고 있다. 그 이유는 어디에 있는가? 또 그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는 그럼 앞으로도 계속 살아남을 것인가? 아니면 사회주의 체제처럼 붕괴될 수도 있겠는가? 이런 이야기를 좀 어, 나눴습니다. 오늘도 그 계속해서 그 사회 체제를 좀 이야기하고 또 그 체제 변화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 남북 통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음, 뭐 지난 말씀드린 것을 다시 한번 상기하면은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기본 틀은 정치적 대의제, 경제적 시장경제. 바로 이제 시장경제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자본주의 체제라고 합니다. 자본주의 시장경, 자본주의는 시장경제를 토대로 하기 때문에요. 그리고 어, 사회적인 개인주의, 이 세 가지가 연결되어 있는 게 자유민주주의 체제다, 이 말씀을 드렸고, 드렸고, 반면에 사회주의 체제는 정치적으로 정해제, 왜냐하면 선거라는 것을, 사회주의 체제에서는 선거라는 것을 굉장히 부정적인 것으로 봤기 때문에 선거를 없애고 그 대신 당에서 어, 임명을 하는 그런 정해제를 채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로 시장이라는 에, 이 기능을 아주 부정, 부정적으로 봤고, 또 시장은 어, 인간성을 상실시키는 대단히 사악한 그런 것이기 때문에 시장을 없애고 그 시장의 역할을 정부가 대신하자. 그게 계획경제입니다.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개인주의 대신에 집단주의를. 그래서 어, 애초에 사회주의 체제는 뭐 집단 농장이라든지 뭐 이런 그 키부츠라고 하죠. 이런 것을 통해서 집단적 생활을 강조했고 또 그렇게 해서 많은 성과도 냈습니다.
예, 아무튼 이, 이 세 가지의 서로 각각의 서로 다른 인자를 가지고 체제를 이제 운영을 했고, 그런 사회주의 체제가 칠십사 년 동안 대단히, 예, 성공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렇지만은 결국은 이 체제가 이제 경직됐기 때문에 이 자기네들이 주장하는 이념만이 절대 유일한 이념으로 이렇게 독단적인 생각을 했기 때문에 결국은 다른 환경, 사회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이제 붕괴되고 또 변화를 겪고 있다. 이렇게 버, 어, 이제 복, 어, 해석할 수가 있고, 반면에 자유민주주의 체제는 이 공, 사회주의 체제가 지적하는 문제를 이렇게 수정 보완하는 그런 탄력성을 보였기 때문에 어, 지금까지 살아남을 수 있었다. 그렇지만은 또 사회주의 체제가 붕괴된 지금 비판이 사라진 지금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다시 우월주의에 빠진다든지 또 체제의 모순과 문제를 어, 수정하려는 노력을 게을리한다면 자유민주주의 체제도 붕괴될 수 있고, 또 지금 여러 국가에서는 그런 위험한 어, 상황, 어, 상황들이 빚어지고 있다. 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자유민주주의 채택한 것을 다행으로 생각하고 이 특히 시장경제를 중심으로 해서 빚어지는 여러 가지 모순과 문제점을 해결하는 노력을 게을리한다면 우리 체제도 결코 어, 영원히 살지는 못한다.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이른바 아, 공산주의자들, 사회주의자들이 에, 있거든요. 자본주의 체제를 부정하고 사회주의 체제를 어, 선호한다 한다고 할까? 아니면 열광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 사회주의자들, 공산주의자들, 이른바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어, 그 없앤다고 그래서 결코 어, 사라지진 않는다. 왜냐하면 우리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건강하지 않는다면 저, 이 선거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또 시장 경제를 정말 정의롭고 공정하게 운영하지 않는다면, 또 개인주의가 이기주의적인 사회로 간다면 우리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부정하고 사회주의를 선호하는 세력이 계속 생길 수 있다. 다시 말해서 사회주의, 공산주의자들을 척결하려면은 그들을 색출해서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더 건강하게 자꾸 유지를 해야만 그런 세력들이 예, 설당이 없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그 이 사회주의 체제의 붕괴 과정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소련, 이 구소련이죠. 러시아의 체제가 왜 이렇게 변화를 겪고 있느냐.
이 원래, 원래 러시아 천구백십칠 년에 채택한 사회주의 체제는 이 기본형이었죠. 정해제, 계획경제, 집단주의였습니다. 그런데 잘 아시는 바와 같이 고르바초프가 등장하면서 그 체제의 변화를 시도를 했거든요. 불가피하게. 뭐 그 체제의 붕괴 조짐이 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기본형의 붕괴 조짐이. 그래서 어, 고르바초프는 이른바 페레스트로이카라는 새로운 그, 어, 혁명적 그 노선을 이제 주, 어, 천명하고 체제를 바꾸려고 했는데 그, 그 체제를 변화시키려고 한 것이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전반적인 변화가 아니라 이 대의제만, 정치적 대의제만, 아, 정치적 정해제만 이제 이 원래는 이제 이게 정해져 있거든요. 근데 러시아는 이 정치적으로 정해제에서 대의제로의 개혁만 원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계획경제라든지 집단주의는 그대로 유지를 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대의제를 하기 위해서 고르바초프가 어떻게 됐습니까? 고르바초프는 어, 주민, 국민 직선에 의해서 선출된 대통령입니다. 선거를 했어요. 주민 직선을 했죠. 대의제가 가지고 있는 전제 조건을 충족을 한 거예요. 또 복수정당제를 허용을 했습니다. 또 경쟁을 했어요. 그래서 대의제만을 채택을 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유지하려고 했던 게 페레스트로이카입니다. 그런데 이 대의제를 하고 보니까 이 계획경제에 대한 비판과 문제 제기가 일어났어요. 이 계획경제가 문제가 있다. 어, 말하자면 어, 구소련 어, 국민들을 어, 빈곤으로 내몰았다. 그래서 시장경제를 도입해야 된다. 또 집단주의도 더 이상 음, 이게 그 경쟁력이 안 된다. 그래서 개인주의 사회로 가야 된다. 이런 요구들이 생겨나게 됐고, 그 후에 옐친 대통령이 나와가지고 실제로 계획경제 대신에 시장경제로 이행을 했죠. 그러니까 이렇게 그 각각의 인자들이 서로 어, 그 모순된 어 이제 그 변화가 생기기 시작하니까 급기야 이제 체제 자체가 이제 이 혼란과 혼돈에 빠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애초에 러시아는 어 전반적인 변화보다는 정치적 민주주의만을 원했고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거기서 그치지 않고 그 변화에 대한 욕망이 경제와 사회적으로 파장이 커지게 되면서 사회 전체가 아, 혼란스러워지면서 급기야 천구백칠십일 년에 어, 그 천구백구십일 년이죠. 이 천구백십칠 년에 만들어진 체제가 어, 이제 칠십사 년 만에 구십일 년에 어, 이제 붕괴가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음, 러시아는 이제 새로운 그 자본주의 체제를 도입을 했고 지금은 어, 시장경제 또는 개인주의 사회로 이행을 하고 있는 그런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동유럽 국가들, 그 당시에 구소련과 인접한 뭐 루마니아, 불가리아, 뭐 알바니아, 뭐 폴란드 이런 나라들이 급격한 체제 변화를 가, 겪었지 않습니까? 특히 폴란드를 중심으로 해서 어, 이 동유럽 국가의 변화는 조금 다릅니다. 기본형에서, 기본형에서 오히려 정치적으로는 정해제, 그 경제적으로는 계획경제를 유지는 하는데 개, 에, 사회적으로 개인주의만을 이제 지향하는 그런 체제가 됐어요. 왜냐하면 동유럽 국가들은 서유럽 국가들하고 이렇게 지리적으로 인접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항상 서유럽에 대한 동경심이 강했어요. 그 서유럽에 대해서 넘어오는 서유럽 그 전파를 타고 라디오를 타고 넘어오는 서유럽의 문화가 동유럽 국가들, 특히 젊은이들을 강타하고 젊은이들에게 많은 영향을 주면서 동유럽 국가의 사회가 개인주의를 지향하는 그런 변화가 나타나게 됐고, 그런 개인주의 사회가 되다 보니까 이 정해제에 대한 반발, 그래서 우리도 대의민주주의를 하자 이런 요구가 생겼고요. 또 어, 경제적으로도 시장경제를 하자는 이제 그런 요구가 생기면서 급기야 사회 체제 전체가 흔들거리면서 이제 붕괴가 된 겁니다. 여기에 더 결정적으로 작용한 것이 어, 우리 대한민국이 천구백팔십팔 년에 개최했던 서울올림픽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서울올림픽은 오랜만에 아마 팔 년 만에 그 동유럽과 서유럽, 미국과 어, 그, 그 구소련 사회주의 국가가 전체 만난 그런 완전한 올림픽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천구백팔십 년에는 그 아프가니스탄을 핑계로 해서 모스크바 올림픽이 서방 국가들이 불참하면서 반쪽 대회가 됐거든요. 천구백팔십사 년도 그 보복으로 엘에이 올림픽이 동유럽 국가 소련이 참석을 하지 않아서 또 반쪽 대회가 됐는데, 팔 년 만에 서울에서 모든 국가가 다 모여서 완전한 올림픽을 하게 된 겁니다. 그 올림픽 때 왔던 동유럽 국가 선수들, 임원들이 대한민국을 직접 와서 보면서 큰 충격을 받았다는 겁니다. 오직 동유럽 국가나 소련은 이제 북한만을 알고 있고 북한만 교류를 해서 북한 사회만을 잘 이해하고 있었는데, 우리 대한민국에 와서 그 당시에는 뭐 서울을 주로 봤기 때문에 서울이야 굉장히 우리 대한민국에서 굉장히 앞서 있는 발전된 선진 지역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서울을 보고 대한민국이 북한과는 달리 너무나 발전했다. 아, 이것을 그 당시에 그 사회주의 국가들이 굉장히 충격적으로 받아들여서 자기네들로 돌아간, 올림픽 끝난 후에 자기네들 국가로 돌아가서 사회 체제에 대한 불만이 생기게 됐고 그것이 폭발했다는 것이 예, 많은 학자들의 주장입니다. 그래서 서울 올림픽이야말로 동유럽 국가 체제의 변화를 가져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됐다는 것이 어, 우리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은 그 유럽 국가들, 유럽 국가의 그 서방이든 동방이든 유럽 국가 전문가들이 이 주장한 음, 내용입니다. 이와 같이 그 소련 또는 그 동유럽 국가들의 체제는 이렇게 그 아주 그냥 그 급격한 급격한 변화를 겪으면서 진통을 겪고 있고, 뭐 이제사 겨우 정착해가는 단계에 머물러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인데요. 이것은 이제 조금, 음, 설명을 조금, 어, 필요로 할 것 같아서, 어, 저 다음 시간에 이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중국은 굉장히 비약적으로 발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특히 경제적인 측면에서 지투 국가, 어, 미국과 중국이 이제 아주, 어, 어, 투톱의 지금 선진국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국이 이렇게 발전해가는 그 여러 가지 그 원인들을 살펴보는데 이 체제 문제를 우리가 빠뜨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 시간에는 이 중국의 체제 변화를 한번 보면서 그 우리나라와 좀 비교를 하고 또 중국과 밀접한 북한과의 관계를 살펴보면은 어 우리 최근에 급격하게 진행되고 있는 동북아의 여러 가지 질서, 여러 가지 변화에 대해서 좀 이해폭을 넓힐 수가 있습니다. 예, 아무튼 체제라고 하는 건 근본적으로 이렇게 중요한 그, 그 전반적으로 이 체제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대단히 큰 변수이기 때문에 예, 체제가 이제 안정되고 또 체제가 끊임없는 그 개혁을 해야만 그 생명력을 유지할 수가 있고 또 탄력성을 가져야만 그 체제는 어, 구성원들로부터 어, 신뢰를 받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오늘 자치펀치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